안녕하세요, 펜션 오빠입니다. 오늘은 거제도 일운면에 위치한 어, 짠! 이아뷰 풀빌라 펜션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는 진짜 이게 어, 카메라로 담는 것보다 진짜 눈으로 보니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바다 색깔 보입니까? 해운대 해수욕장이나 이런 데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깨끗한 그런 바다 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잠깐 앉아 볼게요. 음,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보는 모습입니다. 이아커피라는 또 카페가 있네요. 아늑하고 어, 펜션 손님들 뿐만 아니라 지나가시다가 또 많이 또 들어오실 것 같네요. 이 카페에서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께서 미리 요 키를 놔두셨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만 해도 한 일곱 대, 여덟 대 정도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를 한 스무 대 정도 할 수 있나요? 어, 오케이. 여기는 뭐죠? 휴식 공간인가? 오, 휴식 공간인데, 어, 해먹도 있고, 네, 이런, 어, 비와 이런 바람을 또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시끄럽지? 이놈! 일로와! 오, 멍멍이! 앉아! 앉아! 앉아!
말이 안 통해.
여기 삼, 사 라인으로 돼 있는데 사백삼 호니까 여기, 어, 사 라인이겠죠? 네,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카드? 아하. 자, <laughs> 말이 안 나오는데? 뭐지? 이 지금 보시는 모습이 약간 그거 같지 않나요? 어, 인터넷에서 보는 아파트 모델하우스. 어, 컴퓨터 이제 이 포토샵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 놓은 실제 같지 않은 그런 모습들 같지 않습니까?
뭔 소리고 이게?
바닥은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뭐지? 왜 이렇게 하, 하얗지? 그냥 하얗습니다. <laughs> 전체가 하얗습니다. 와, 어, 유일하게 까만 게, 어, 티비, 어, 티비하고 요거 인덕션, 어, 전기레인지, 이거 말고 다 하얗습니다. 어, 계단도 검은색이네. 오케이. 와, 일단 일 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대박인데?
이런 곳은 또 처음인 것 같네요. 식탁이 진짜 이게 손을 대기도 약간 부담스러울 정도로 너무 예쁩니다. 와, 베란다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문을 열자마자 쫙! 대박! 와, 이거, 이거 실화 맞습니까? 저 꿈꾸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바다 색깔 실화입니까? 와, 여기 앞에 보시는 해수욕장이 어, 구조라 해수욕장. 어, 구라 아닙니다. 구조라 해수욕장입니다. 바베큐도 이렇게 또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런 또 예쁜 알록달록한 이런 또 테이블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정말 대 투 더 박. 자, 여기서 어, 혹시나 베란다에서 또 이렇게 옆동에 손님들하고 또 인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소파에 지금 앉아서 보는 모습입니다. 와, 그냥 뭐, 아, 이거는 뭐 답도 없다. 이거 끝났다. 그냥 끝났어. 이거는 화장대인가? 음, 화장대인데 이렇게 드라이기, 뭐 리모컨, 이런 세면 일회용, 일회용 뭐 칫솔, 치약, 비누, 그리고 뭐 티슈, 또 두루마기 휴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당연히 거울이겠죠? 네. 화장실 한번 봐야죠. 불을 켜겠습니다. 와, 뭐 화장실은 사실상 입댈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멋스럽게 또 샤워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은 뭐 말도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이거 군대에서, 아, 군대 얘기하면 안 되는데 각을 약간 좀 지어주고 싶은 그런 <laughs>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여기 이 층도 있다고 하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단도 이쁘네. 어허. 와, 이거 실화입니까? 오늘 실화 얘기가 많이 나는데 실화가 아닌 것 같아서 내가 계속 실화냐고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와, <laughs> 스파에서 스파를 하면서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와, 일단 스파에 누웠다고 생각하고, 자, 스파에서 바라보는 모습. 나이스. 와, 이런 곳이 잘 없거든요. 어, 잘 없는데 뭐 저기 앞에 뭐 바다가 있다거나 뭐 한 이 킬로미터 밖에, 이 킬로미터 앞에 바다가 보인다거나 그래놓고 또 바다 조망이라 그러죠. 바다 코딱지만큼 보이는데, 근데 여기는 그냥 이 view 자체가 그냥 어 창가에서 끝에서 끝까지 보는 게 다 그냥 바다입니다. 가까이 가도 바다, 바다도 그냥 일반 바다가 아닌 이런 또 해수욕장, 구조라 해수욕장입니다. 구조라 해수욕장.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을 또 하나하나 또 짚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지, 또 아까 말씀드린 전기렌지, 싱크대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야, 깨끗하게 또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와, 역시 어 <gasps> 예쁘네요. 와, 이거는 다 일회용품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그 수세미라든지 이런 게 다 일회용으로 준비가 알록달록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또, 아, 밥솥! 아까 밥솥이 없었는데 밥솥이 여기 있네요. 이런 집게 하나조차, 야, 보입니까? 어, 한샘, 칼도, 어, 올리오? 올리오인가? 어쨌든 굉장히 칼조차도 예쁜, 와, 가위도 한샘, 보다 진열되어 있는 굉장히 예쁜 그런 냉장고, 그리고 이런 또, 어, 생수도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뭐 더 이상 뭐 설명할 부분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어, 이아뷰 펜션을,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는 뭐 딱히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정말 뷰도 이쁘고요. 이런 집에 살면 뭐 하루하루가 좀 즐거울 것 같은데, 저도 빨리, 어, 여자친구를 만들어서 이런 곳에 놀러 왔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이아뷰 펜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